굿짱입니다. 오늘은 일전에 만들었던 슬라임을 가지고 소리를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반짝이 슬라임! 우! 갑니다. 오, 눈, 눈 밝은 소리가 내네요. 어? 어. 오, 물컹물컹한 느낌도 나고. 두 번째 슬라임. 이건 옐로우 슬라임입니다. 갑니다. 소리. 오, 말랑말랑한 스폰지 같네요, 소리가. 오. 우와. <laughs> 찐딱이네 물풀 같네요. 우와, 완전히 콧물 같아. 으. 오. 다음 슬라임. 보라보라 슬라임. 오, 이거 완전히 따인 눈이에요. 완전히 그 랩 따는 느낌입니다. 랩. 아. 오. 완전 이거 슬러시입니다. 슬러시. 오. 오. 느낌 참 좋네요, 이 느낌. 아.
오, 우와, 엄청난, 완전히 보라보라색이군. 여기 예전 완전 가지 같습니다. 가지 색깔. 오, 좀 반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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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구 슬라임. 그리고 이거는 지구 슬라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건 레인보우 슬라임. 오, 아, 이거 완전히 말랑말랑한 그, 그 젤리 같습니다. 젤리. 여기는 랩, 랩이고 여기는 젤리입니다. 여기 두 개는. 오, 거품 소리도 진짜 잘 나요. 그리고 푹푹 들어가는 거 좀 보세요. 오, 우와, 레인보우. 완전한 레인보우입니다, 여러분. 이래서 레인보우 슬라임입니다. <laughs> 오. 이거는 water slime. Water slime입니다. 다음번 water slime 컷. 오, 이것도 바스락거립니다. 비닐봉투처럼. 아, 아, 와, 스크랩 같아. 완전 기분 짱 좋아. 짜잔. 오! 물고기들이 하나 있습니다. 거의 다, 거의 다 거품 잘 안 되네요. 이것은 거의 topping, topping 물고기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진짜 잘 찍어줘요. 안 돼, 물고기들 갈면 안 되지. 자, 음, 다음번은 뭘 고를까? 혜성 슬라임입니다. 혜성 슬라임. 그리고 엄청난 빨간색이랑 여러 가지 슬라임이, 여러 가지 반짝이가 슬라임 들어간 슬라임입니다. 와, 완전 블랙홀 생긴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가. 와, 와, 아, 빠질 때 기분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누가 여기 아이스크림을 쪽쪽 빠는 것 같아요. 와, 완전 혜성이죠, 여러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짜잔, 별들이 있습니다. 완전 젤리예요, 젤리. 오. 음. 오, 진짜 완전히 젤리입니다. 뜬뜬뜬. 와, The Pride. 지금 완전히 호빵입니다, 호빵. 호빵. 우주행성 호빵. 호빵 하세요. 와. 이건 지금 이제는 행성 쿠키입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방귀 꼈다.
간다. 우주행성 슬라임은 또 실패인가? 아니야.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방구 소리가 자꾸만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시다. 가자! 야! 방구 끼고 가. <laughs> 음, 다음 거는 뭘 걸릴까? 음, 음. 레드 슬라임. 그리고 피 슬라임이기도 하고, 그리고 레드 슬라임이기도 합니다. 와, 어, 거품 소리가 진짜 잘 나네요. 어. 그리고 지금 완전히 그 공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느낌이. 아, 완전히 토마토를 사람을 죽이는 것 같아. 아, 끔찍해. 오. 아, 너무 길어. 아. 와, 이거 완전히 심장이에요, 여러분. 심장. 와, 심장, 심장. 헤헤헤, 심장을 하는 참. 와. 우와. 완전 피 묻었다. 아, 살려줘. 아, 피, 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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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난다. 뭔가 입술처럼 빠른 것 같습니다. 저희 손을. 아, 느낌. 좀 그럽니다. 음. 일단 이건 이 위는 아니지만 핑크 슬라임. 오. 아, 기분 진짜 좋아요. 이거. 이것도 입술이 빠른 것 같습니다. 저희 손을. 핑크예요, 완전히. 짠짜잔.
오. 사각형 만들기 성공! 짠짜란. 지금 빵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빵. 완전히 키보드 장판 치고 있답니다, 여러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핑크색 슬라임. 이것은 이름하여 황금 슬라임입니다. 아, 느낌 진짜 좋아요. 진짜 황금을 손에 넣는 것 같아요. <laughs> 색깔이. 와. 음, 황금이라서 잘 안 뜯어지네요. 하차, 하차. 주먹. 오. 와우. 완전히 지금 젤리입니다. 황금 젤리. 지금 조금씩 펴, 펴지고 있대요. 오. 오, 완전 지금 호빵 됐는데, 호빵. <laughs> 호빵은 짝! 와. 음. 어. 짜잔. 어. 안 돼. 어. 그냥 괜찮아. 오, 황금 뜬뜨든 최초로 발견한 황금 뜬뜬. 흘러내리는 황금을 찾았다. 단단하. 오. 아, 소리가 진짜 잘 납니다. 오, 그리고 시원해요, 완전. 아. 엽, 구멍 뚫기, 징. 짜잔. 와.
가라. 야, 야, 야. 감히 나를 가봐다니. 이야, 그럼 이렇게 된다. 야. 완전 벽돌 모양입니다, 지금. 지금 조금씩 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지금, 지금 완전히 책 됐어요, 책. 미니 책. 책, 책, 책. 오, 완전 젤리를 만드는 느낌이네. 완전. 이거 완전. 이거 풍선 된다. 된다! 오! 와우! 어쩌든. 한 번만 더 알겠습니다. <laughs> 이게 워낙 중독성이 있어서요. 어! 안 돼, 되는데. 아, 외계인. 나와라! 뭐라고? 야! 야! 허허! 천벌. 떨립니다, 지금 좀. 오예, 됐다. 안 돼. 아. 오늘은, 오늘 슬라임 소리를 들려줘 봤고, 그리고 top, top 일, 이 위에, 일, 이 위가 있었는데, 그리고 슬라임에 그, 음, 여러 가지 이름이 있었고, 그리고 거품 소리들을 들려줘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 뜨뜨뜨.